국산 고추가루 왜 이렇게 비쌀까요? 맛있는 김치를 위해 꼭 필요한 고춧가루. 하지만 그 속엔 농가의 땀과 눈물, 그리고 치열한 생존의 현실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고추가루 가격 폭등의 진짜 이유를 낱낱이 파헤칩니다. 고추라는 작물은 정말로 까다롭고 관리가 어렵습니다. 병충해나 기후변화에 매우 약해서 한번 방심하면 순식간에 밭 전체가 망가질 수 있습니다. 유전자 조작이나 각종 기술로 병충해에 강한 품종도 있지만 대부분 맛이 없습니다. 맛있는 품종은 오히려 병충해에 약해서 농약도 자주 치고 관리도 빡세게 해야 합니다. 기후변화가 심해질수록 농가의 부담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고춧가루를 만들려면 고추를 완전히 말려야 하는데 여기서 또 난관이 시작됩니다. 양건태양초는 햇빛으로 말리는 전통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기후 영향을 크게 받아서 매일매일 거두고 해 뜨면 다시 펼쳐야 합니다. 비가 오면 유리판 같은 걸 덮는다고 끝이 아니라 통풍이 안 되면 고추가 썩어버립니다. 화건기계 건조이나 반건혼합 방식이 더 편하지만 맛과 영양은 태양초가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그런데 순수 태양초 고춧가루는 관리가 너무 힘들어서 전문 농가에서도 잘 생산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순수 태양초는 화건보다 삼 배 이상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매년 김치철이 되면 고추 농사가 시작되지만 고추만큼 힘든 작물도 없다고 농가들은 말합니다. 이제는 반드시 칼라병, 탄저병, 시들음병, 무름병에 강한 복합 내병계 품종을 심어야 합니다. 하지만 복합 내병계를 심고 농약도 계속 쳐도 병충해는 계속 발생합니다. 수확 전 햇볕이 갑자기 강해지면 고추가 갈라지거나 터져서 썩을 수도 있습니다. 수확 후에도 건조 과정에서 사고가 끊이지 않아 농가의 스트레스는 끝이 없습니다. 결국 고추 가격의 팔십 퍼센트는 농약값 등 관리비로 들어갑니다. 농가의 고생이 고추가루 가격에 고스란히 반영되는 셈입니다. 이 때문에 엄격한 노하우와 믿을 만한 할머니, 할아버지가 만든 고추 카르텔 밈이 생길 만큼 국산 고추가루는 비싸지만 그만큼 농가의 땀과 정성이 담겨 있습니다. 국산 고추가루 왜 이렇게 비쌀까요? 농가의 눈물 나는 현실, 그리고 맛있는 김치를 위한 치열한 생존의 기록. 당신은 국산 고추가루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앞으로 우리의 밥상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환경이야기는 여러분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후원하신 금액은 녹음, 편집, 콘텐츠 제작에 소중하게 쓰겠습니다.